인천문화재단이 문화누리 카드로 결제할 수 있는 문화로 장터를 열었습니다. 제칠 회 명사와 함께하는 인천사랑 시낭송회가 제물포 구락부에서 열렸습니다. 열정과 창작을 매개로 다양한 핸드메이드 상품을 만날 수 있는 이천십사 핸드메이드 플리마켓이 개최됐습니다. 인천문화재단은 문화누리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문화로 장터를 열었습니다. 문화예술을 생활 속에서 누리기 힘든 사람들이 연간 십만 원 한도 내에서 문화누리 카드를 지원받고 있지만 보통 그 혜택자들은 어르신들이 많아 카드 이용에 불편을 겪어왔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체험과 공연이 함께 열린 이번 문화로 장터엔 인천의 기획공연단과 목공예, 도예 관련 공방, 서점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특히 시민들을 위해 삼십 퍼센트에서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 행사도 진행됐습니다. 인천문화재단은 앞으로 문화로 장터를 통해 문화예술 향상에 앞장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매년 가을마다 개최되는 인천사랑 시낭송회. 지난 이십칠 일 제물포 구락부에서 열린 시낭송회가 지친 시민들의 감성을 어루만져줬습니다. 이날 시낭송회에서는 인천의 시인들이 참여해 애송시를 낭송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인천시의 후원으로 열리는 특성화 사업인 명사와 함께하는 인천사랑시낭송회.
잎새와의 이별에 나무들은 저마다 가슴이 아프구나.
가을의 끝자락에서 열린 이번 시낭송회는 일상의 지친 마음을 편안히 내려놓을 수 있는 행복한 쉼표가 됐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다양한 핸드메이드 제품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이천십사 핸드메이드 플리마켓 전시회가 송도 컨벤시아에서 열렸습니다. 평소 인테리어 소품을 직접 만들거나 홈패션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이천십사 핸드메이드 페어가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핸드메이드 페어에서는 열정적으로 창작 활동을 펼치고 있는 작가들의 핸드메이드 품목까지 전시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것은 단연 핸드메이드 체험 행사. 마음에 드는 핸드메이드 제품을 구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핸드메이드 상품을 직접 만들어보는 체험도 진행됐습니다. 자신만의 개성과 스타일을 살려 차별화된 제품을 만들 수 있는 핸드메이드 플리마켓이 인천의 거대 소비 인프라를 만나 새로운 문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인천 중구뉴스 민진아입니다.
인천문화재단 한국근대문학관이 주최하고 인천문인협회와 인천작가회의가 함께 주관하는 인천문인단체전 지금 인천의 문학이 내년 일월 십팔일까지 한국근대문학관 기획전시실에서 열립니다. 오는 십이월 삼일 인천종합예술회관에서 소외 청소년들을 위한 이천십사 그라시아스 크리스마스 칸타타가 열립니다. 인천광역시 중구에서는 인터넷 방송 서비스를 시작한 지 오 년을 기념해 전 국민을 대상으로 일상이 여행인 도시, 인천 중구 등의 주제로 한 이천십사 십시일반 십 초 영상 참여전을 실시합니다. 인천 중구보건소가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과 일 급에서 삼 급 장애인을 대상으로 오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독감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인천 중구는 음식문화 개선과 좋은 식단 실천을 위해 음식문화 개선 포스터 공모전을 십이월 오일까지 개최합니다. 방송통신위원회 인천시청자미디어센터가 미디어 체험 프로그램 온에어를 시작합니다. 연령대 계층 구분 없이 시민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모든 체험은 무료로 진행됩니다.